안녕하세요. 문구생활 콩이입니다. 이번에는 이 제품을 구월 이십칠일 날 주문을 하고 시월 팔일 날 수령을 해서 언박싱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주문한 제품은 샤오미의 Pinlo Rollerball Pen 세트라는 거고요. 제가 이거 구입을 구 점 몇 달러로 구매를 했어요. 한 만 원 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샤오미 제품의 특유의 그 박스 모양 형태를 갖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 펜의 정보가 너무 많이 없어서 제가 잘못 샀나 샤오미 볼펜이 아닌가 싶은데 상자를 이렇게 딱 보니까 좀 샤오미 느낌이 나네요. 여기 뜯어주고 딱 열면 펜 세 자루가 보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레드, 블루. 그리고 펜 리필은 지금 영 점 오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부터. 일단 전체적으로 고급진 메탈 느낌의 좀 매트한 느낌이에요. 유광은 아니고요. 무광으로 되어 있고, 어, 고급져요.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는 볼펜이고 끝에 이렇게 처리가 다 되어 있네요. 한번 씨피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떼주고 확대를 해주고 보겠습니다. 샤오미, 어, 이게 뭐지? Pinlo 볼펜. 어, 필기감 아주 괜찮아요. 꼭 수성펜 쓰는 것처럼. 어, 무게 밸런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만 원 돈에 세 자루, 고, 고급진 볼테, 볼펜 세 자루. <clears throat> 마음에 들어요. 어, 추천드릴게요. 조금 오염에, 어, 약할 것 같기는 한데 클립도 심플하고 아주 디자인적으로나 뭐 마음에 듭니다. 여기를 돌려보니까 아, 여기 리필이 들어가 있네요. 호환되는 리필심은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호환되는 리필심을 찾고 영상을 한번 따로 찍을게요. 근데 지금 기존에 들어가 있는 리필이 어, 필기감이 나쁘지 않아서 저는 기존 리필로 계속 사용할 것 같아요. Pinlo 볼펜. 어, 다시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다시 제품을 계속 보여드릴게요. 얘는 화이트, 얘는 레드. 아, 이뻐요, 이뻐, 이뻐. 이렇게 강렬한 완전 레드 색깔이고요. 블랙. 어, 블랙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뻑뻑하지? 여기가 덜 잠겼나? 음. 어, 블랙은 왜 이렇게 뻑뻑하지? 아, 블랙 조금 문제가 있는 <laughs> 상품을 받은 것 같은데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 번 사용하면서 쓰면은 괜찮으시겠죠? 자, 이렇게 세 자루 샤오미 Pinlo 볼펜이었습니다. 필기감 아주 괜찮았고요. 어, 영 점 오. 그리고 아까 리필을 보니까 호환되는 리필도 꽤 찾아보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고급진 느낌, 어, 좀 묵직하고 심플하면서, 어, 뭐 업무할 때 하나씩, 어, 뭐 파일이나 노트에 끼워서 사용하기 딱 좋은, 뭐 학생들한테도 되게 심플하고, 어, 좋은 볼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샤오미 볼펜 언박싱 같이 해봤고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길 바랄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